마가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벳새다로 제자들을 가라 말씀하여 주셨고 그 벳새다로 가는 중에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풍랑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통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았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 갈릴리 호수에서 일어났던 그 기적을 또한 행하면서 보여주셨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 벳새다를 가려고 하셨지만 오늘 본문에는 벳새다가 아닌 게네사렛 지방에 도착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그곳에 도착하니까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놀라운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오십육 절 말씀, 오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벳새다를 향하여 가려고 하였던 그 풍랑을 만났던 곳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유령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과는 대조되게 예수님께서 배를 대시자마자 그 땅에 있었던 사람들은 바로 그분이, 배에서 내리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바로 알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바로 게네사렛 지방에서 예수님의 소문이 들렸던 것과 함께 그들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만났고 경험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과 게네사렛에 머물렀던, 그러니까 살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누가 과연 예수님과 더 오랜 시간을 함께하고 경험하며 나눠왔을까요? 당연히 여기에선 의심하지 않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 게네사렛에 있었던 사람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함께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다에 있었던, 갈릴리 호수에 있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반면 오랜 기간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예수님과 함께하였던 그 경험, 그것을 하였던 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잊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배를 대니까 즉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는데 그들이 단순히 예수님을 만나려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행하였던 행동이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자들을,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게네사렛에 살았던 사람들은 온 지방을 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있는 곳, 머무는 곳, 그곳에 항상 함께하기를 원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들이 병든 사람들을 침상째로 메어 오게 하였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낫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죠. 당시에는 오늘 이 시대처럼 많은 의사가 존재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많은 돈들, 재물들도 있는 사람들이 없었기에 고칠 방법이 없었던 병들이 참 많았던 거죠. 그런 그들에게는 희망이라는 것이 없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그 여인과 같이 그 병을 고치지 못하였던 사람들이 그 지역에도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병이든 귀신이든 또 많은 기적들을 행하였던 예수님이 그 땅에서 행하셨던 것과 또 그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함께하기를 원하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 소문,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본 사람들은 함께 있었던 그 지역 사람들에게 그것을 빨리 전하였고, 전하였을 뿐만 아니라 침상째로 그들을 옮겨줄 수 있을 만한 마음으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위하여서 나아감과 같이 그들도 역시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실 수 있다, 나와 함께하고 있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줄 수 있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그 열정으로 이곳 저곳 다니면서 그 병든 자들을 예수님께 인도함을 받게 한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처럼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나음을 얻겠다라는 것처럼 그들이 그렇게 믿은 대로 그들의 병은 고쳐지게 되었던 거죠. 이미 우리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그 여인에게 있었던 갈급한 마음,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찌 게네사렛 땅에 있었던 사람들만의 이야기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모습 아닐까요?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아픈 사람들, 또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변화되고 그분으로 인하여 삶의 환경과 마음과 몸과 여러 많은 것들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였다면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마땅히 나눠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게네사렛 땅에 도착한, 그러니까 배를 그 땅에 대었을 때 즉시 사람들이 예수님임을 보고 알고 그 지역에 예수님이 가고 오고 가는 그 모든 곳 안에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전해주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 치료함을 받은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고통과 힘듦과 어려움 그리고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마땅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께 초청하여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지 다른 어떠한 것, 다른 어떠한 방법으로 이 시대에 나아가는 것은 아닌 것이죠. 그렇기에 그들에게 진정한 소망과 희망이 되었던 예수님이 함께하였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그 소식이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기에 우리도 동일하게 그 삶을 살아내야 되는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는데 그 성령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 수많은 일들을 행하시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것, 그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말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은혜를 주신다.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이 땅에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 스스로 그것을 해결할 수 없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환경이 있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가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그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병든 사람을 침상째 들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그런 마음과 사랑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늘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도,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이들에게 나아가서 그 주님을 전하고 함께 그 사랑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삶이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회복되고 살아난 것처럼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그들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다 성함을 받게 한 것처럼 우리가 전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그 기쁨과 은혜, 그리고 고통과 어려움과 힘듦에 처한 그 사람들이 회복되는 일들을 우리를 통해 경험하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된 위로와 평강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이 땅에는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믿다 포기된 영혼들, 떠난 영혼들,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이 들어가고 전하여지게 될 뿐만 아니라 복음이 전하여질 때 그들이 이곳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의 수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 성함을 얻고 다 회복하고 다 주님의 은혜와 위로 안에 평강 안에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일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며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